히가시 우메다역에서 표를 사서 가겠습니다. 미나미 모리마치역에서 환승해가지고 닛폰바시역까지 가겠습니다. 닛폰바시도 여기가 난바역 쪽에서 이렇게 도톤보리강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버스 탑승하고 교토 쪽으로 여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교토 아라시야마에 도착했습니다. 아라시야마 도월교라고 하네요, 저게. 이제 무슨 역 쪽으로 기모노 기둥. 여기 조그만 열차 다닌다고 그랬지. 저기 이제 덴류지 가는 입구고, 이쪽으로 쭉 아라시야마 거리가 상점들하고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교토의 아주 한적한 일본 시골 풍경인데 사실 관광객이 너무 많네요. 교토 전통 두부집이라네요. 이런 두부 메뉴인데 아주 슴슴하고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맛이라고 합니다. 아, 낙엽은 아직 지지 않았네요. 좀 더 있어야 빨갛게 물들 것 같은데. 자, 이쪽이 정원 입구인 것 같네요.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됐다고 하네요. 배수로를 이렇게 해놓고 축경 고산수식이 우리가 조경 공부하면서 생생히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경치를 축소해서
다시.
야, 정말 여백을 아주 강조했지. 쭉 울타리를 이렇게 해놨네. 멋지다 이거.
나무.
이게 미소. 아, 요 스누피 아라시야마 거리에서 요 스누피 기념품 가게를 끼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금각사에 왔습니다.
이게 입장권인데,
입장권이야.
이게 부적이래요.
부적용으로 쓸 수 있다는 거지.
응.
금각사구나, 저게. 섬을 활용한 이 돈 내고 운세하는데 100엔 내고 운세 뽑으면 됩니다. 청수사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청수사 입구인데 굳이 용암까지는 들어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니라도 전망 다 보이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오이를 파네요. 오이 토에만 파는 화장품 가게라네요. 아, 여기 이거네, 이거로.
680.
680엔. 아, 마지막 코스는 여우신사. 사람 많죠, 여기도. 여기는 되게 좁다. 자, 이제 교토에서 우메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나? 자, 이제 오늘은 출국하겠습니다. 몬트레이 호텔 바이바이. 아침 식사를 빵으로 빵집에서 하고 다음에 보자. 오사카 한큐백화점. 자, 오사카 여행 마치고 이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 정말 즐거웠고요. 4박 5일 여러분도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